저 말인가요? 내 이름은 종타쿠, 오덕이죠. 우리 종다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오늘은 인기 애니메이션 귀멸의 칼날에서 렌고쿠 쿄쥬로가 네즈코의 오빠였다면 어떨지에 대한 가상 시나리오 일부입니다. 이 영상에는 원작의 스포일러와 개인적인 견해가 있으니 그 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大丈夫ですか？
그럼 시작해볼까요? 귀멸의 칼날에서 주인공인 탄지로보다 더욱 높은 인기를 구사하는 렌고쿠 쿄쥬로. 열혈적인 면모와 더불어 강한 책임감과 냉철함, 그리고 강함을 가진 캐릭터죠. 네즈코가 애초에 그런 쿄쥬로의 동생으로 태어났다면 어떨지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 가상 시나리오 콘텐츠는 원작의 고증을 철저히 따라가는 매끄러운 진행이 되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설정으로나 능력치 보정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가상 시나리오 시작하겠습니다. 대대로 귀살대 염주를 이어받은 뿌리 깊은 검사의 가문인 렌고쿠. 염주 렌고쿠 신주로와 루카는 두 명의 자식이 있었죠. 첫째는 렌고쿠 쿄쥬로. 어릴 적부터 남다른 체력과 힘, 그리고 검술에 엄청난 재능을 보였기에 신주로는 자신의 아들이 천재라고 기뻐하며 차후에 귀살대 염주의 자리를 물려줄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둘째는 렌고쿠 네즈코. 그녀는 검술에 재능이 있지 않았지만 집안에서 사랑을 독차지하는 딸로 아주 다정다감한 성격을 가졌었죠. 그렇게 쿄쥬로가 장성하게 되자 쿄쥬로는 귀살대 선별시험을 치르게 되었고 당당하게 합격을 해 귀살대원이 되었습니다. 엄마 루카는 강한 힘을 가지고 있는 쿄쥬로가 엇나가지 않게 강한 이로서의 책무를 알려주곤 했고, 인간이 가장 강한 힘을 낼 수 있을 때는 소중한 사람을 간절히 지켜야 하는 때라고도 가르쳤죠. 쿄쥬로는 그 말을 마음속에 새겼고 귀살대원으로서의 성과를 올리게 되었습니다. 많은 귀살대원들이 쿄쥬로의 검술을 보고 역시 명문가의 자제라 그런지 남다르다며 감탄했고, 쿄쥬로는 열심히 수련한다면 모두가 더 강해질 수 있다고 기운을 북돋았죠. 그렇게 어느 날 임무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 쿄쥬로는 평소와 다른 어떤 불안한 예감이 들었고 황급히 집으로 뛰어가봤는데 렌고쿠 저택의 입구부터 초토화가 되어 있었고 안에 가보니 수많은 화염의 호흡 수련생들이 피를 흘리며 죽어 있었습니다. 그중 한 수련생이 치명상을 입은 채 숨을 헐떡거리고 있었고 쿄쥬로는 이게 무슨 일이냐며 물었는데 엄청나게 강한 혈귀가 습격을 했다고 말한 뒤 숨을 거뒀죠. 쿄쥬로는 황급하게 집안으로 들어갔는데 그곳에는 네즈코와 루카 그리고 신주로가 피를 흘리며 쓰러져 있었습니다. 이미 엄마 루카는 숨을 거둔 상태였고 아빠 신주로는 큰 부상을 입은 채 숨은 붙어 있었는데 네즈코는 뭔가 상태가 이상한 것이 혈귀화가 진행되고 있음을 알 수 있었죠. 쿄쥬로는 자신이 그토록 사랑하는 가정이 이렇게 깨진 것에 처음 맛보는 절망이 찾아왔고 공황 상태에 빠져버릴 것만 같았습니다. 하지만 자신마저 이렇게 무너지면 안 된다는 생각으로 마음을 다잡고 아빠 신주로를 응급처치를 한 뒤 네즈코에게 다른 이들을 물지 못하도록 집 앞에 대나무를 꺾어 입마개를 씌워놨죠. 그렇게 일주일이 지나고 신주로는 정신을 차리게 되었는데 쿄쥬로는 이게 다 무슨 일이냐고 물었고 신주로는 정신이 반쯤 나가버린 사람처럼 그저 덜덜 떨며 자초지종을 설명했습니다. 렌고쿠 가문의 저택에 태초의 혈귀 키부츠지 무잔이 찾아왔고 무잔은 지금까지 가장 혈귀들을 많이 죽여온 염주 가문을 무너뜨리려고 왔다며 달려드는 수련생들을 전부 갈갈이 찢어버렸죠. 소동이 일어나자 신주로는 곧바로 뛰어와 화염의 호흡으로 무잔에게 맞섰는데 무잔은 신주로의 검술을 촉수로 쳐내며 대응했고 신주로는 무잔의 강력한 전투력에 나가떨어지기 일쑤였습니다. 신주로는 지금껏 만나왔던 혈귀들과는 차원이 다른 무잔의 힘에 공포에 짓눌렸고 무잔은 그런 신주로의 모습에 재밌는 생각이 났다며 집안으로 들어갔죠. 신주로는 내 가족들을 건들지 말라며 뛰어들었는데 무잔은 촉수를 꺼내 신주로의 허벅지를 관통한 후 몸을 움직이지 못하게 묶어버렸고 눈앞에서 아내 루카를 살해해버렸습니다. 신주로는 절망에 몸부림치며 절규했고 무잔은 아랑곳하지 않고 네즈코에게 자신의 피를 주입해버렸죠. 지금껏 많은 혈귀들을 죽여온 이 녀석이 과연 자신의 가족이 혈귀가 되었을 때는 어떻게 할까? 라며 웃었고 그대로 신주로를 바닥에 엎어친 뒤 그 자리를 떠나버렸습니다. 쿄쥬로는 무잔이 한 짓에 엄청난 분노가 들끓었고 꼭 이 원수는 갚겠다고 단언했죠. 그때 신주로는 절뚝거리며 일어나 네즈코는 어디에 있느냐고 물었고 쿄쥬로는 옆방에서 의식을 잃은 채 잠들어 있다고 했습니다. 그의 신주로는 눈물을 흘리며 혈귀가 된 네즈코의 모습을 한참 동안이나 바라봤고 갑자기 자신의 일륜도를 꺼내 이게 다 자신의 탓이라면서 자신도 곧 따라가겠다고 하며 네즈코를 향해 칼을 내리쳤죠. 그 순간 쿄쥬로가 쏜살같이 뛰어와 신주로의 칼을 막았고 도대체 이게 무슨 짓이냐고 했습니다. 신주로는 난 귀살대 염주로서 혈귀들을 처단해야만이 네즈코도 예외 없이 베어주는 게 네즈코를 위한 것이라고 했죠. 그의 쿄쥬로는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네즈코를 베어버리게 놔둘 수는 없다며 분명 다른 방법이 있을 거라고 그 방법을 찾아보자고 설득했습니다. 하지만 신주로는 이미 멘탈이 전부 무너진 상황, 냉철한 판단할 수 없었고 그저 눈앞에 혈귀가 된 딸의 목을 베는 게 네즈코를 구하는 일이라고 생각을 했기에 쿄쥬로에게 당장 비키라고 하며 네즈코를 공격했죠. 그의 쿄쥬로는 신주로를 다시 한번 막아냈고 신주로는 감히 아버지인 나를 거역하겠느냐고 혈귀를 두두하는 것은 귀살대 규율 위반이니 너 역시도 베어버릴 수도 있다고 노발대발했습니다. 그의 쿄쥬로는 약한 인간을 공격하고 해를 입히는 혈귀는 베어버리는 게 맞고 귀살대원의 책무라고 생각하지만 네즈코는 아직까지 인간을 해한 적이 없으니 귀살 대상으로 볼 수 없다며 그리고 앞으로도 자신 네즈코를 지키며 귀살 대상이 되지 않게 하겠다며 옆에 있는 목도를 빼들었죠. 신주로는 아무리 내 녀석이라도 염주인 나를 상대할 수 있겠느냐고 비키라며 화염의 호흡을 사용해 달려들었고 쿄쥬로 역시 화염의 호흡을 사용해 신주로의 호흡을 쳐내 신주로의 일륜도를 부러뜨려버렸습니다. 신주로는 자신은 진검이고 쿄쥬로는 목검이었는데도 자신의 칼이 부러지자 아연실색하며 바닥에 주저앉았고 쿄쥬로는 네즈코를 인간으로 되돌린 방법을 꼭 찾겠다며 네즈코를 데리고 렌고쿠 저택을 떠나게 되었죠. 네즈코는 확실히 다른 혈귀들과 다르게 인간에 대한 공격성보다는 마치 유아퇴행이 되어버린 듯 행동했고, 쿄쥬로는 나무 가방을 만들어 네즈코를 짊어지고 다녔습니다. 쿄쥬로는 꼭 내가 널 인간으로 되돌려줄 테니 걱정하지 마라고 소리쳤고, 일단은 혈귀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많은 지식이 있는 예전 아버지 지인을 찾아가기로 했죠. 쿄쥬로는 어떤 산에 오르기 시작했는데 어두운 밤이 된 상황이며 하루종일 나무 가방에 넣어놓은 네즈코가 답답할까봐 네즈코를 가방 밖으로 꺼냈습니다. 네즈코, 네가 혈귀가 되어버렸지만 그래도 하루에 적당한 운동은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해주지 라고 호쾌하게 말했고, 네즈코는 광활눈이 되어 그저 뻔하게 쿄쥬로를 바라봤죠. 그런데 그때 쿄쥬로는 순간 정색하며 칼을 빼들었고, 누구냐 너희들은 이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너야말로 뭐하는 녀석이냐며 귀살대 검사 같은데 옆에는 혈귀가 아니냐고 했고, 여우 가면을 쓴 두 남녀가 그들의 앞에 나왔죠. 쿄쥬로는 이 아이는 내 동생인데 사정이 있다며 그냥 길을 터주지 않겠느냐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혈귀를 이 앞으로 보낼 수는 없다고 당장 베어주겠다며 물의 호흡을 사용해 네즈코를 향해 뛰어들었고, 쿄쥬로는 곧바로 일륜도로 그들의 공격을 막아냈죠. 그렇게 여우 가면을 쓴 남녀와 치열한 공방전을 펼치던 쿄쥬로, 그들은 심상치 않은 쿄쥬로의 실력에 당황했지만 이대로 계속 합공을 한다면 이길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때 쿄쥬로가 화염의 호흡을 시전했고 강하게 휘두른 칼로 그들을 동시에 날려버렸고, 그들은 땅에 부딪혀 대굴대굴 굴러갔죠. 젠장, 이런 무식한 파워, 화염의 호흡이라고? 이라며 사비토가 부들거리면서 겨우 일어났는데, 그쯤 해두거라, 너네의 실력으로는 저 아이를 못 이긴다 라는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쿄쥬로가 그것을 바라보니 가면을 쓴 한 남자, 전 귀살대 수주 우로코다키 사콘지가 있었고, 사비토와 마코모는 아, 스승님 이라고 했죠. 사콘지는 쿄쥬로를 보고 많이 컸구나 쿄쥬로, 이제는 제법 검사로서의 기회가 보인 듯 하구나 라고 했습니다. 사콘지는 신주로와도 친분이 꽤나 있었던 이이며 쿄쥬로가 어릴 적부터 자주 왕래하며 만났던 사이였죠. 사콘지는 쿄쥬로의 옆에 혈귀가 된 네즈코를 보고 어떻게 된 상황인지 대충 짐작이 갔습니다. 사콘지는 쿄쥬로와 네즈코를 방으로 불러들였는데 쿄쥬로는 네즈코를 보고도 침착한 사콘지의 모습에 놀라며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물어보지 않으시냐고 했죠. 그러자 사콘지는 이건 아무래도 무잔이 일부러 해놓은 장난이겠지 라고 했고, 자신도 이와 같은 경험을 했었다고 했습니다. 자신이 한참 귀살대 수주로 있을 때 자신에게도 가족들이 있었는데 어느 날 무잔이 찾아와 습격했고 자식들을 전부 치명상을 입힌 뒤 아내를 혈귀로 만들어버렸다고 했죠. 사콘지가 집에 도착했을 때 혈귀가 된 아내가 아이들의 피냄새에 이성을 잃고 아이들을 공격했고 자신은 아이들을 구하기 위해 아내의 목을 베어버릴 수밖에 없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아이들은 치명상에 전부 죽게 되었다고 했죠. 그 후로 사콘지는 귀살대에서 은퇴하게 되었고 이렇게 산속에서 후학을 양성하며 가족을 지키지 못한 것에 대한 후회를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쿄쥬로는 무잔이라는 녀석의 악독함에 치를 떨었고 자신은 네즈코를 꼭 인간으로 되돌리고 싶다고 했죠. 그의 사콘지는 네즈코의 모습을 보니 인간의 피맛을 아직 한 번도 보지 않은 상태인 것 같아 안심이라며 자신도 그 이후로 혈귀에 대한 것들을 여러가지로 조사를 했었는데 아사쿠사 거리에 인간에게 호의적인 무장의 저주를 스스로 풀어낸 혈귀가 있다고 하니 그 혈귀를 찾아 만나 이야기를 해본다면 방법이 있을지도 모르겠다고 했습니다. 쿄쥬로는 감사하다고 꾸벅 인사를 했고 사콘지는 너만은 꼭 자신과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고 동생을 인간으로 되돌릴 수 있도록 응원하겠다고 했죠. 그렇게 쿄쥬로는 다시 네즈코를 가방에 넣고 길을 나섰는데 앞에서 수련하고 있던 사비토와 마코모와 마주치자 자네들도 열심히 수련하여 꼭 귀살대 높은 곳에서 다시 만나자고 화이팅을 외쳤습니다. 쿄쥬로는 그렇게 아사쿠사 거리를 다니며 사콘지가 말한 그 혈귀를 찾아다녔는데 도대체 어디에 있는지 알 수가 없었기에 답답한 상황이었지만 기합을 한번 넣으며 할 수 있다! 살 수 있다! 라고 소리치며 그 마음을 다잡았죠. 그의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쿄쥬로를 보고 이상한 사람이네 라고 주목했고 그 중에는 인간으로 위장해 숨어있던 타마요와 유시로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귀살대 옷을 입고 있는 남자가 혈귀를 데리고 있는 것을 알았고 그 남자와 혈귀는 남매지간으로 보였기 때문에 조심스레 접근해봤죠. 쿄쥬로는 혈귀가 다가오자 경계를 했지만 이들에게서는 혈귀 특유의 살기가 느껴지지 않았기에 이들이 바로 사콘지가 말한 혈귀인가 싶었습니다. 그렇게 타마요의 아지트로 들어간 쿄쥬로. 쿄쥬로는 자신의 자초지종을 설명한 뒤 혈귀를 인간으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겠느냐고 물었죠. 타마요는 자신도 혈귀를 인간으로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고 인간을 혈귀로 만드는 것에는 성공하긴 했지만 아무래도 혈귀의 피를 분해해 없애는 데에는 더욱 연구가 필요하기에 무장과 가까운 십이 개월의 혈귀의 피가 있으면 연구에 도움이 될 것 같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쿄쥬로가 그렇다면 내가 그 피해를 구해오겠어 라고 하며 강력하게 주장했고 타마요는 그래주신다면야 감사하다고 했죠. 그런데 그때 타마요의 아지트의 결계가 깨지며 다른 혈귀의 귀가 느껴졌고 색실공이 날아와 그들을 공격했습니다. 아까 아사쿠사 거리에서 주목을 받았던 쿄쥬로를 목격한 것이 비단 타마요만은 아니었고 타마요를 찾기 위해 탐색을 하고 있던 스사마루와 야하바 또한 그 거리에 있었기에 따라온 것이었죠. 저 시끄러운 검사 녀석 덕분에 그토록 찾았던 타마요 녀석을 찾을 수 있게 되었구나. 죽여주마 라고 하며 웃었고 이 시나리오 일부가 끝이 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새로운 시나리오가 시작이 되었는데 탄지로와 비슷하면서도 다른 전개를 넣어보며 쿄쥬로의 매력을 끌어올려볼 생각입니다. 오늘의 가상 시나리오에 대한 감상평 많이 남겨주시고 다음 시나리오 이 부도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오늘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은 이만 사요나라.
さようなら。